전치사 뒤에 명사절로 의주동 와 있습니다. 서술형 좋고요. If 주어 과거 우슈쿠마 원형입니다. 아래도 if 주어 과거 우슈쿠마 원형. 다 가정법 과거 형태고요. 얘는 부정이기 때문에 unless it did라고 해도 됩니다. 여기 주격관대란 비동사는 생략 가능하고요. Sensitive to maximizing their standing입니다. 그 skilled at maximizing. 지금 목적어가 동일하니까 여기선 생략한 거죠. 다시 모니터의 목적어로 의주동. 그리고 compel 목적어 to동사 5형식입니다. 원형이나 ing 쓰면 틀리고요. 전치사 뒤에 다시 what절, 명사절이죠. 뒤에 주어가 없죠. that으로 쓰면 틀립니다. 그 다음 make 목적어 원형 사역동사. 네. 뒤에는 전치사 뒤에 what doesn't, doesn't라는 건 doesn't make community value us가 빠져 있겠죠. 다음 be meant to 동사죠. to 동사입니다. 하기로 되어 있다. ing 쓰면 틀리고요. 그 다음 make 목적어 원형, feel like, like가 접속사로 쓰인 거라 주어 동사 쓰고요. 여기 alike 쓰면 틀립니다. If 주어 과거 그러면 우슈쿠마 원형 얘도 좋죠. 그 다음 realize의 목적어 that절 what을 쓰면 틀리겠죠. 그 다음에는 분사구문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니까 형용사. 자, 이거 어법 완전 좋아요. 그리고 서술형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정법도 많이 나왔고 별표친 문장들 다 좋습니다. 내용도 한번 볼게요. 개인으로서 우리의 능력, 성공하려는 능력은 달려있죠. 얼마나 잘 우리가 다루는가 관계를 그룹 내에서. 만약 그룹이 우리를 귀중하게 여겨준다면 우리는 의지하겠죠. 지지, 자원, 아마도 짝을 그 그룹 내에서 기대할 수 있어. 만약 그룹이 우리를 귀중하게 여겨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러한 장점들 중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지. 이러한 장점들은 support resources, probably mate입니다. 그래서 이거 삽입으로 좋고. 그건 생존의 문제예요. 신체적으로, 유전학적으로. 수백만 년 넘게 압박은 사람들을 선택했죠. 누가 예민한지, 누가 능숙한지 그들의 지위를 최대화하는데 결과는 바로 발달이었습니다. 경향의 발달인데요. 무의식적으로 관찰하는 겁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공동체에서 우리를 인식하는지. 우리가 그 정보를 처리하죠. 얘는 그 정보, 지시 형용사입니다. 자부심의 형태로요. 그리고 그러한 관련된 감정은요. 자부심, 수치심, 불안정성 등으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첫 번째 목적어, 그 다음에 전명구, 여기도 목적어, 다시 전명구.
이러한 감정들은 우리한테 더 많이 하게 해요. 만드는 건 우리의 공동체가 우리를 귀중하게 만드는 것을, 그리고 덜 하게 하죠. 여기 more of, 여기 less of. 그렇지 않은 것은, 우리의 공동체가 우리를 귀중하게 여기게 하지 않는 것은 덜하게 하지. 그리고 중요하게도 그것들, 감정들은 만들도록 돼 있어요. 그 동기가 느껴지도록. 그게 내부에서 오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그 동기라는 건 내부에서 오는 거지. 우리가 깨닫는다면 의식적 수준에서 우리가 반응하고 있어, 사회적인 압박에. 그걸 깨닫는다면 우리의 행동이라는 건 아마 투덜대거나 냉소적인 것으로 나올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그 동기가 덜 설득적으로 만들면서. 한 번 더 크게 정리해 볼게. 개인으로서 우리가 잘 사는 능력이라는 건 그룹 내에서 관계를 어떻게 잘 다루는지에 달려 있거든. 그 집단이 우리를 귀중하게 봐. 그러면 지원, 자원 아마도 짝도 얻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 얻지. 그건 생존의 문제잖아. 신체적으로, 유전적으로. 수백만 년 넘게 이 압박이 사람들을 선택했죠. 자신의 지위를 최대화하는데 예민하고 능숙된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을 선택하게 했대. 그 결과가 뭐냐면 계속 무의식적으로 봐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공동체 내에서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우리가 그 정보를 자부심의 형태로도 처리하고, 그 관련된 감정들이라는 건 뭐 자부심, 자존심, 수치심, 불안 같은 것으로도 처리하고, 이 감정들이 우리한테 더 많은 걸 하게 하거든. 우리를 더 귀중하게 봐주게. 그 다음 그렇지 않은 건 덜 하게 하고, 또 중요하게도 그 동기, 이 감정들이 그 동기라는 게 내부에서 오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들어요. 감정 때문에 내 내면에서 이 동기가 나온 것 같아. 만약 우리가 의식적으로 이거에 대한 사회적 압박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있구나를 내가 알아요. 그러면 잠깐만, 이 행동이라는 건 좀 투덜대거나 냉소적인 게 될 수 있지. 그 동기라는 게 설득력이 떨어지게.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이걸 하는데 우리를 좀 더 귀중하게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행동을 하죠. 감정 때문에. 그 동기는 내면에서 온 거야. 근데 그걸 의식해서 깨닫잖아? 아, 이거 사회적인 압박에 내가 반응하는 거네. 정말 내면에서 오는 건 아니네. 라는 걸 깨닫는다면, 그러면 그냥 투덜대거나 냉소적으로 될 수 있죠. 행동이라는 게. 깨달으면 그렇게 된다고. 그래서 여기다 but을 주면 좀 더 좋긴 한데. 네. 뭐 아무튼 안 줬으니까. 이 지문은 대의파악, 어법, 서술형 다 좋습니다. 그리고 삽입도 너무 좋죠. 체크해놨죠. 빈칸은 여기도 좋고, 형광 편집 부분 얘도 여기도 좋고, 아니면 반대로 여기도 좋고, 빈칸으로 여기도 괜찮습니다.
전체를 정리하면 성공적인 인간관계에 대한 사회적인 압박이 우리 생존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우리를 좀 잘 봐줘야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게 난 내면에서 나온 줄 알았거든. 근데 사실은 그냥 그 압박에 반응하는 걸 알게 되면 그 동기가 좀 설득력이 떨어지죠. 그걸 모르고 지금 하고 있는 거지, 무의식적으로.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